일벌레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성민도 정확히 빌드를 모르잖아요. 상대방 이제 알거든요.
저글링 다섯 기와 맹독충을 봤습니다. 현성민.
자, 저글링 나오는 순간의 컨트롤 정말 중요해요.
아, 표정 변화가 있어요. 표정 변화가 있어요. 현성민.
자,
자, 삼 개를 해주고 있고 맹독충 세 개는 아직까지
자!
살아 있습니다.
들이받지 않고 있습니다.
네, 화력이 아직 있어요. 저글링 아직 많이 있고요.
네, 그렇죠. 자, 일벌레, 일벌레.
어허, 저글링한테 붙이려고.
네, 일벌레는 최대한 아니, 맹독충 아낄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죠.
그럼 굉장히 껄끄럽네요.
그렇습니다. 맹독충 이제 하나 남았고요.
자, 더 이상.
저글링들을 마무리 짓고 있는데 일벌레가 무려 열세 개가 잡혔습니다.
아, 더 이상 잡히면 안 되는데 계속 줄어나갑니다.
아,
네,
네, 방금 일벌레가 순식간에 일곱 개가 줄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달려들죠.
어어.
달려듭니다.
이거 뚫리면 아무것도 없거든요.
맹독충과 함께.
위에는 거의.
자, 수혈까지 수혈. 아, 수혈이 한번 됐고요.
네, 수혈이 한 번 더 있게 하지 뚫리력이 높아요.
아, 저글링 더 옵니다.
그렇습니다.
저글링 더 와요.
자, 수혈 한 번 더 들어갔죠.
아, 아, 들어가요.
뒤쪽으로 빼주면서 오! 결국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일벌레 숫자는 역전됐지만 저글링들이 워낙 많이 들어오고 취재.
아, 지지.
고병재가 우승자 김도우를 막아낼 수 있을지 두 번째 세트 관연구소에서 김도우 대 고병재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실 못 봤어요.
자, 안 봤어요. 이러면 예언자 가죠.
빠져나갑니다. 고병재.
원사신 정도는 막을 수 있다는 생각인데, 네, 원사신 아니죠.
이야, 고병재 일 내나요? 네, 후기. 하지만 예언자가 나와서
아, 예언자 타이밍이 진짜 좋네요.
이게 원 예언자였으면은.
그렇습니다. 아, 진짜 많아요. 예언자 돌아오고 있고, 자, 일점 해주면서
네. 자, 예언자! 자!
컨트롤!
예언자 숫자 죽여주고 있습니다.
자, 컨트롤!
예언, 자,
어, 일벌레, 일벌레!
컨트롤!
어, 예언자 다 죽어요.
컨트롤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다 죽어요. 예언자 다 죽습니다.
아, 예언자 다 죽어요!
예언자가 다 죽었습니다. 주력 화력이 다 죽었어요, 지금.
그리고 멀티까지 확인했습니다.
네, 방패도 들죠.
아,
자, 이거.
아하!
돈, 아,
비었어요.
아, 끌어내고요.
여기 광자파 하나밖에 없고요.
예언자 이쪽으로, 예언자 이쪽으로 오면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예언자가 일단 본진부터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시간 벌 수 있고 돌진 안 됐죠.
아, 광전사 숫자들이 유지가 안 되고 있어요.
아하!
유지가 안 됩니다.
의료선 많습니다. 의료.
다 끝났습니다.
아,
아, 이렇게 끝났고요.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녹아요. 병이 안
자, 지뢰, 지뢰
아,
죽어요. 병이 안
매설되면 끝나요!
고병재 마이크로 컨트롤.
죽어요. 지뢰!
지내면서
아, 없습니다.
지뢰 드랍까지!
지뢰!
예, 십사 킬 켰습니다.
빠바!
최재.
취재!
세 번째 경기 테라폼에서 이신형 대 황강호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기갑병 여덟
네,
아하,
개인데요.
많아요.
아하, 이거 되게
아하, 이거 잘립니다.
기갑병 여덟 개.
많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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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에 있는 여왕이 의료선을 점사해주고
아, 자, 뒤쪽에 맹독충 변태가 되고
자, 안에
또 맹독충은 많아요.
있고요. 예. 자, 맹독충.
한 개가
자, 산개!
어, 달려들죠. 자, 기갑병 쪽으로 기갑병.
한 개가
아, 해병은 다 죽여줬고.
자, 더 왔습니다.
맹독충에
더 왔어요. 더 왔어요. 뒤에.
자, 뒤에 박치기.
아!
아,
자, 일벌레,
자, 일벌레 관리.
잡힙니다.
일벌레. 아, 피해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여왕도 잡혔습니다. 언덕 위에서 올라가다가.
네.
울트라의 공업까지는 토르를
어, 토르, 토르.
하나 끌어, 끌어.
끊었고요.
예.
어, 토르 세 개를 중간에서 끊었습니다.
아, 이런 거 굉장히 좋죠.
네.
네.
어, 예, 이런 거 좋습니다.
어우.
어, 어.
계속 뿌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 자, 들어가서 행성요새.
행성요새 쪽에 뒤로 들어가죠.
어, 잘 들어갔습니다.
어, 그렇죠. 전차, 전차 위쪽에 잘 떨어졌습니다.
네, 행성요새 점사.
자, 일 분은 전차, 일 분은 행성요새.
어, 자, 전차 숫자를 줄여줄 수 있을까요? 일단은 행성요새를 잡아줬고, 어, 전차도 많이 줄였습니다.
와, 전술. 와, 야, 맞습니다.
황강호.
잘못하면 위치 파악되면 안 되죠.
자, 자, 살모사, 살모사 다, 다 땡겨오죠. 근데 바이킹 숫자가 많습니다. 바이킹.
네, 살모사가 죽어도 상대방의 조합 병력을 깨버릴 수만 있으면
네.
네.
나쁜 전술까지는 아닙니다.
자, 아.
자, 하지만 히드라리스크가 뒤쪽으로 밀리고 있고요.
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살모사가
잘못
살모사가
속도로.
싸우다가 질 생각을 좀 하고 있네요.
자, 취재.
지제
네 번째 세트 캡터스밸리에서 조중혁 대 한재훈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모르는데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죠.
자, 그냥 들어가서 보나요? 하지만 이쪽도 잡아주고 있고 뭔가 없다는 거 이상하게 느껴질 텐데요.
아,
맞긴 막았습니다.
네, 왜 일꾼이 없을까?
아,
네,
자, 일꾼 안 들어왔어요.
앞마당에 어,
아래쪽에 있습니다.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어, 벙커 살짝 어, 안
아래쪽에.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아, 몰라요.
빠졌어요.
네, 안 들어왔어요. 적어도 마음이
전멸, 전멸 아직 안 됐어요.
아, 맞았습니다.
아! 어, 모서리!
어, 모선에, 모선에.
모서리! 아, 어!
아, 모선에게 터집니다.
근데 추적자가 시야나, 예, 시야고,
한 기는 올라갔어요. 한 기는 올라갔어요.
그나마 한 기.
시야고, 시야고.
건설 로봇 피해를 받고 있고 로봇공학 시설 올라왔습니다.
오!
로봇공학 시설.
이게 못 올라, 이게 못 올라왔으면은 아예 답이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한 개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 하는 겁니다.
자, 지뢰는 계속 찍어주고 있는데
자, 지뢰. 자, 다 치료를 하고 있는 입장이라.
어, 못 봤어요!
어, 못 봤어요.
어!
터집니다.
아하!
자, 아케이드예요.
뒤쪽으로 갈 곳이 없어요.
아케이드.
자, 지뢰 있어요, 언덕이, 언덕이 지뢰, 언덕이 지뢰.
네. 아, 근데 관측선이 결국
관측선.
아.
지뢰를 파괴시킵니다.
자, 관측선 하나.
오!
어!
어, 벙커 일 점 사, 벙커 깨지면 큰일 나죠?
벙커.
아, 리페어 안 되겠는데요.
네, 벙커 깨집니다.
아,
아,
아하.
마지막이네요.
네,
어렵습니다.
와.
마지막이네요.
그랬을 때 이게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아, 근데 일꾼이 찍혔어요. 안 돼요.
아, 잡혔습니다. 취재.
제제.
이신형 대 고병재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앞마당에 기갑병이 떨어집니다.
아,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병력이.
기갑병 두 개, 때마침 토르가 나왔습니다. 토르 건설로봇
근데 건설 로봇, 건설 로봇.
자, 많이 잡혀요.
세 개, 네 개 잡혔습니다.
네, 네 개.
여섯 개. 자, 이쪽 확인했죠?
걸렸습니다.
양방향, 양방향 건재.
아, 이건 조금 가서 뭔가를 해야 되는 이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건설로봇 열한 개 잡혔습니다.
네.
열세 개까지.
이거 가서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쪽에 바이킹, 바이킹이 달려들고요.
잡으면 됩니다.
의료선 일 점 사, 의료선 일 점 사. 순식간 아래쪽에서 전차 라인 잡아주고
아, 안 돼요.
전차가 많아요.
있죠.
전차가
예.
의료선 오다가 다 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좀 뚫어야
자,
자,
되는데요.
의료선이 머리 위에 떨어지죠.
양쪽이에요, 양쪽.
양방향, 양방향.
업그레이드를 고병재가 잘 됐거든요.
네. 자, 이쪽에 떨어지면서 피해를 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전차 라인이
아, 못 붙어요. 안
그렇습니다.
다 지켰습니다.
되죠.
다 지켰어요.
자, 지제
아우, 지지.
이병렬 대 주성욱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죠.
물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다.
이야. 자, 이거 대박 칠 수 있겠는데요, 예언자?
네.
그렇습니다.
이게 모아서 가는
못 봤습니다.
네, 못 봤어요.
거라서.
난리 납니다.
자, 파수기가 입구 쪽에 생산이 됐습니다. 본진, 본진
자, 어찌됐든.
아, 야, 재미 보죠, 이거.
일벌레 많이 다쳐요. 많이 다칩니다.
예.
일벌레 다섯 개, 여섯 킬. 야, 많이 재미 보죠.
아, 예, 많이 흔들립니다.
네, 십일 킬을 기록했습니다. 수가 완성되기 전에 일단 일벌레를 세 개 줄여줬습니다.
아.
아, 집요하네요,
아.
아, 사 킬.
주성욱.
압박을 해줘야 되는
자,
자, 이쪽에
타이밍인데.
폭풍!
폭풍, 폭풍.
자, 한 번 더.
자, 일단 히드라리스크 머리 위에 폭풍이 제대로
어, 히드라 다 녹아요, 히드라!
아, 정타 들어갔어요.
떨어집니다. 시간 왜곡까지.
아, 히드라 다 녹아요.
아,
네, 히드라가 반 이상으로 줄었습니다. 자, 앞마, 아, 앞마당 쪽 일 점 잘해주는데요.
아, 역교체도.
안 되죠, 안 되죠.
막혔습니다.
아, 여기에 뒤에 또 들어갔거든요.
또
아, 많이 흔들리네요.
아, 본진에 많이 떨어졌죠.
네.
그래도 주성욱
아,
취재!
취재.
지지. 화염차가, 아, 근데 병력이 오네요.
자, 해병을 한 번에 그어줄 수 있어요.
어, 그럴 수 있죠.
해병! 해병 그어줍니다.
어,
내일
그러면서 건설로봇!
지옥부예요.
건설로봇 네 개를 줄여줬습니다. 자, 북지방어기, 북지방어기,
국지방어기 쳤고요.
아, 붙었고요.
북지방어기 들어가고 포탑이 아래쪽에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
네, 포탑, 포탑.
아, 발길 하나 더 많았는데,
아, 네.
네.
네, 포탑 때문에.
때문에 들어가야.
아, 오다가
어,
자, 의료선, 의료,
발키리.
아니, 이걸 들어가나요, 이걸?
발키리, 은폐배신 있고, 은폐배신 있고.
자, 행성도 되거든요.
자, 아, 근데 병력들 거의
예,
아, 녹았어요. 뒤에 있는
아, 안 돼요. 안
아, 예, 이거 안, 이거, 예,
병력.
됩니다.
이거 안 되죠.
안 됩니다.
자, 지키나요 이것도?
아,
아,
에헤.
행성요새까지 파괴를 시키지 못했고 그렇습니다.
어.
전차가 위쪽에서 자리 잡고 있고
자, 아, 밴시
완전히 가로막고 있어요.
밴시와 바이킹
녹아요, 녹아요.
전차 숫자 많습니다. 아무리 토르라고 해도 매 장사 없죠.
정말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네, 아홉 수를 넘어가니까 와, 이영호가 진짜 날뛰고 있네요.
와, 네, 완전 달라졌습니다.
포탑을 취재.
취재!
지지. 그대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대로 가서 그냥 내리 꽂아야
자, 일부러 일부러
어,
됩니다.
스캔 아웃이.
그렇죠.
네, 스캔 일부러 아웃이요.
그어주고 머리 쪽에 머리
내리 꽂아야 돼요. 거신,
일부러
쪽에
거신 따라가야 돼. 거신.
거신.
자, 지뢰가 함께 떨어지고요. 거신 잡아줍니다.
아, 거신 잡혀요.
그리고 지뢰 매설 폭봉 시설도 근처에 있고요.
야,
네.
피해를 많이 주고 습니다. 터집니다. 그리고 트리플 지역으로 해병 네 개와 불곰 한 기가 달려들고 있고 파수기 줄여줍니다.
자, 시간 벌어주는 거예요.
파수기.
네, 여기서 시간, 네, 시간 벌어주고 있는 건데, 아, 이 병, 병력 구성 여기 좀 아쉽고요.
엄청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근데
네, 어, 근데 추적자 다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판단을 빨리 해야 됩니다.
의료선만, 의료선만 살려가면 되죠.
네, 그래요.
아, 거신 머리 위쪽에 다시 또
다시 한번 더 거신이죠.
거신!
터지죠. 머리 위쪽에 지뢰 매설되고 의료선 뒤쪽으로
지뢰 있습니다.
지뢰가
빠집니다.
다 밀고요.
터지나요?
자, 지뢰, 지뢰,
지뢰 많아요.
지뢰가, 지뢰가, 지뢰가,
지뢰,
많아요.
지뢰가!
지뢰 터지고요.
대박!
자, 의료선 숫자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아, 근데 연결체 파괴를 시키나요?
자, 연결체 깨져 다 잡아주겠네요.
자, 우리 의료선 잡아야 돼요, 의료선!
자, 근데 의료선, 의료선이 많이 살아가지 못했고 불사조가 그걸 잡아줍니다.
업그레이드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자, 거신 네 개가 아직 그대로 살아남아 있습니다.
네.
거신 한 개 줄였고요.
자, 거신 컨트롤.
이야, 이렇게 싸우네요, 그래도.
네.
예.
자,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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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자, 지뢰, 지뢰, 지뢰. 어!
야!
자, 거신 하나밖에 없어요. 거신, 거신 하나.
오! 어, 폭풍!
자, 폭풍.
어,
아, 폭풍 잘 들어가, 폭풍 잘 들어갔어요.
야!
와, 대박 났습니다.
와! 대박 났어요.
야,
아, 이렇군요.
그렇죠. 자, 이엠피 한번 들어갔죠.
오!
자, 이엠피 잘 들어갔어요.
네.
네, 뒤에 더 있어요, 고위기사.
자, 거신 일 점 사. 자, 이엠피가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자, 고위기사, 고위기사, 고위기사.
자, 지상 병력들이 많진 않은데요.
자, 바이킹 잡아야죠. 추적
아, 근데
자, 거신
잡아요.
거신 다 잡혔어요.
녹아요, 거신.
거신 다 잡혔어요.
어!
폭풍, 폭풍.
아니, 추적자가 그렇게 많은데 거신을 못 찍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 김도 정말 오랜만에 나와서 지제 나오질 못하게 하고 있는데 다 들어서 한 방에.
를 줄여주고 있고요. 지지! 자, 감염충, 감염충 들어주죠. 감염충 들어주고
야! 자, 다
자,
양방향에서.
잡아야죠.
자, 그런데 자, 근데 모아놨던 불사조가 거의 다 잡힐 지경입니다.
매설. 네. 아, 근데 가면 측에 또 살아나가면 안 되는데 다 살아나가고 있고요.
그래도 뮤탈리스크 다 죽였고요.
울트라 찍혔어요.
네.
적의 체제가 모든 체제를 다 탈 수 있어요.
이거 들어가면 진짜, 이거 들어가면 진짜.
어, 난리 나죠?
아, 이거.
난리 납니다.
홍일목인데요, 이승현.
자, 일단은 병력을 줄여주고
야, 아.
자, 근데 좁아요.
폭풍함을 데려왔습니다. 어, 근데 울트라리스크가 녹는데요?
네, 좁아요, 좁아요.
그렇습니다.
자, 좁은 길, 그리고 불멸자가 딜 넣고 있고요.
어, 좋아요. 자, 계속 들어가고요.
개시.
자원이 많아서.
지상.
네. 자, 폭풍함이 살아있어요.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자, 불사조가 뒤늦게 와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무리군주.
일단 자, 수비가 되는 분위기죠.
네, 일단 회전력으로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이승현.
네.
네. 네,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병력이 좀 남아야 되는데요.
자, 모선이 잡힙니다.
모선! 와.
네, 저, 저거 자원 다 썼을 거야, 한꺼번에. 자,
아, 근데
와!
아!
진균에 맞았어요. 진균.
자, 근데 불멸자가, 불멸자가 딜 넣고요.
불멸자가 녹습니다. 지금 불멸자가 녹아요.
아, 불멸자가 자리를 못 잡았네요.
그렇습니다. 자, 폭풍함이 네.
아, 폭풍함, 세기.
납치당하면서 숫자가 줄어가고 있습니다.
견제는 성공적으로 들어갔는데 자신의 본대 병력의 갈무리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자원을 아무렇게 쓰다 보니까 다른 유닛을 못 뽑았어요.
끝까지 살아남아서 울트라를 줄여줬어야 되는 불멸자가 순식간에 세 개가 삭제됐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벌어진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는 걸 알고만 있었다면 암흑기사를 미리 만들어 놨겠죠.
네.
네.
결국 센터 멀티 지역을 파괴시키는 이승현입니다.
아, 역시 이승현은 이승현입니다. 저글링으로 판을 만들어 놓고 아, 정말 비싼 저그의 모든 토탈 패키지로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그렇죠. 잘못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끊어주죠.
지지.
지지.